이거를 한 달만 한번 해보세요. 차원이 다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를 쓰는 영어로 바꿔드리는 셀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요, 영어 공부한데 이렇게 돌아서면 까먹고 돌아서면 까먹는 우리 성인 영어 학습자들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영어 공부를 할 때 좀 접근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실제로 수업을 했을 때 뭐 40대, 50대, 60대 이상 제일 나이 많으셨던 분은 70대 후반 할아버지 분도 제 수업을 오래 들으셨었는데요. 이런 나이대의 학생분들도 짧은 시간 안에 일취월장하는 걸 많이 제가 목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영어를 빨리 머릿속에 집어넣는 핵심 개념과 가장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일 때의 처리 과정을 보면 새로운 정보를 단기 기억에 넣었다가 단기 기억에서 많이 잊혀지지만 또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면서 정보가 저장이 되고요. 언어를 구사한다라는 건 장기 기억 안에 있는 지식을 꺼내서 쓰는 거거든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넘기는 거에는 크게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충격을 받아서 평생 기억하는 거예요. 잊고 싶어도 잊어지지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 공부할 때 여러분 망신당한 적 있으세요? 잊고 싶은 흑역사 있으세요? 저는 생각해보면 그 고속터미널에서 쇼핑하다가 제가 저희 남편한테 You pay 이랬다가 You never say would you could you please I'm not your slave 하면서 막 그 고속터미널 길에서 혼났던 그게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평생 기억을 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언제나 망신당하거나 쇼크를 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자, 두 번째 방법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반복이에요. 반복밖에 없어요. 아니, 너무 뻔한 얘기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정석이거든요. 우리가 모국어를 배울 때 아이들의 뇌는 photographic memory를 가지고 있어서 그 장면과 언어를 사진으로 그냥 찍어버리듯이 확 찍어서 비슷한 상황에 그 얘기를 뱉죠. 그래서 막 요만한 꼬맹이가 아, 엄마 새삼스럽게 왜 이래 막 이런 표현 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어린이들은 외워버려. 무슨 뜻인지 몰라도 머릿속에 다 박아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성인은요, 이해가 안 되면 아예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고요. 좀 있다가 돌아서면 뭐라고 그랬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그 정보를 나한테 노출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반복을 해야 하냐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자, 이거는요, 제가 대학원에서 teaching technique 수업 시간에 이렇게 무언가 외우고 단어 외울 때 최고 1위의 그 랭킹에 올라왔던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바로 인덱스 카드를 이용하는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왜 문방구에서 팔거든요. 카드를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외우시고 싶은 단어 한 개나 아니면 짧은 대화나 문장을 이렇게 하나 정도 적어 두시는 거예요. 많은 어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핸드폰에도 이렇게 타입 쳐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보는 게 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고 실제로 연구 결과에서도요, 타이핑을 치는 거와 실제 손가락으로 쓰는 거는 뇌에 박히는 게 다르다고 이미 연구 결과에도 다 나와 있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타입 치시기보다는 네임펜 같은 걸로 손가락으로 쓰실 때도 한번 머리에 들어오는 역할이 돼요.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는 인덱스 카드를 보시고 넘기고 하는데 따로 시간 안 내셔도 돼요. 화장실 들어갈 때, 뭐 누구 기다릴 때, 버스 기다릴 때 이렇게 짜투리 시간만 가지고 한 번씩 보셔도 하루에 두세 번은 볼 수 있거든요. 이거를 한 달만 한번 해보세요. 점점 점점 보는 속도가 빨라지고 머리에 들어오는 게요, 진짜 한번 보고 덮어버리는 공부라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거를 정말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외워졌다면, 자, 이게 거울을 보고 외우시는 건데 이게 뭐가 좋냐면요, 이게 떠듬떠듬 외우면 거울에 보이는 내 모습이 I went to the library 하면서 이렇게 눈알 막 돌아가면서 되게 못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동기가 돼요. motivation을 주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반복해서 또 입으로 뱉게 됐고요. 표정이나 또 발음이 실제 대화할 때도 나온다라는 걸 정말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오히려 막 오랫동안 끼고 앉아서 이렇게 손으로 쓰시는 것보다 카드를 들추시면서 여러 장, 100장 만들어서 들고 다니시면 짜투리 시간만 가지고도 많은 문장을 머릿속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자, 성인 영어 공부의 성공은 반복 연습이고요. 반복을 할 때 이렇게 인덱스 카드에 적어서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외우시면 한 달 정도만 지나셔도 머릿속에 그 문장들이 점점점 바뀌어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무리는 거울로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번 동영상 보시고 그동안 한번 보고 이렇게 덮는 영어 공부를 하셨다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입에 붙게끔 연습하시면서 이렇게 내 영어가 좀 정체가 되어 있다면 한번 확 점프하는 계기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동영상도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동영상에서 유익한 내용으로 또 다시 뵙도록 할게요. 바이!